안녕하세요. 해원중학교 친구들. 자, 오늘 선생님이 온 곳은 좀 색다르죠? 오늘은 바로 여기 학교, 여기를 비춰주실까요? 학교? 학교 바로 옆에 있는 여러분들이 등교나 하교할 때 많이 접할 수 있는 공스장, 공원 헬스장에 왔습니다. 선생님, 여기 온 이유가 뭘까요? 그쵸. 공원에 널브러져 있는 헬스 기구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잘 사용하고 제대로 사용할 수 있을까? 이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선생님이 여기 왔습니다. 음.
그런데 이 기구들로 운동이 과연 될까요?
충분히 운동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놀이기구처럼 친구들이랑 놀려고 깔짝깔짝 대면서 이래, 이랬을 것 같은데 제대로 땀을 흘리면서 아, 근육이 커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운동을 해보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자기 몸을 이용해서 몸의 무게를 충분히 사용한다면 근력 운동과 그리고 스트레칭, 스트레칭 유연성 늘려주는데 도움되는 스트레칭, 그리고 세 번째로 유산소, 심폐지구력을 키울 수 있는 유산소 운동기구들이 있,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이 오늘 선생님의 수업 따라하면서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근데 요즘 여러분들 코로나 때문에 야외 활동을 꺼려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당연히 예방 수칙을 잘 지키면서 야외 활동을 해야 합니다. 특히 이렇게 마스크를 잘 쓰고 집에 손 소독제나 스프레이 소독제가 있으면 그거를 항시 가져오면서 이렇게 손잡이를 잡는 기구들이 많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뿌려주고 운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먼저 첫 번째 워밍업을 하기 위해서 소개해드릴 운동기구는 여기 허리 트위스트라는 기구예요. 자, 여러분들 많이 봤을 거예요. 케이크 만들 때 돌아가는 것처럼 많이 보셨죠? 이 기구를 어떻게 올라가는 것부터 신경 써야 합니다. 차분히 먼저 손잡이를 잡고 두 발을 올려줍니다. 가볍게. 근데 발 모양을 십일자로 하는 것보다는 약간 부채꼴로 만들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안정적으로. 그래서 정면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트위스트, 허리를 돌려주는 거예요. 쭉, 쭉, 쭉. 아, 벌써 뼈, 뼈 소리 났어요, 선생님. 자, 이렇게 하면 스트레칭이 되겠죠. 근데 이게 이것을 몇 분 동안 지속해야 할까요? 그 정도 지속해야지, 몇 분 동안 해야지 충분한 스트레칭이 되는지는 여러분들이 느껴주면 되는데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일 회에 일 분에서 삼 분 정도 사이에 움직여주면 됩니다. 호흡은 최대한 꺾였을 때 후. 자, 다시 원상태. 후, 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너무 손에 꽉 힘을 주어서 어, 팔에다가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팔은 가볍게 손잡이를 짚어주고 허리 가동 범위를 최대한 늘려주도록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장난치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너무 세게 하면 순간, 순간 충격이 오기 때문에 허리에 디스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항상 부드럽게 이렇게 해줘야 합니다. 아, 내려올 때도 이게 미끄럽기 때문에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내려올 때도 항상 신경 써서 한 발씩, 한 발씩 내려와 주도록 합니다. 폴짝 뛰면 무릎에 충격이 오겠죠? 자, 그러면 허리 트위스트 일 세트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조심히 손잡이 먼저 잡고 한 발씩 올라가 줍니다. 자, 삼십 회 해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조심히 내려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네, 이제 두 번째 운동기구는 파도타기라는 운동기구인데요. 이름이 정말 파도타기입니다. 자, 이 운동기구는 주로 코어, 복근, 그리고 옆구리, 허리, 근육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올바른 자세로 이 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항상 먼저 손잡이 먼저 올라가기 전에 손잡, 손잡이 먼저 가볍게 쥐고 한 발씩 올라와 줍니다. 자, 상체를 꼿꼿이 세우고 가슴도 쭉 펴주면서 허리를 수직으로 만들어주고, 자, 좌우 자기 가동 범위에 맞게 차, 차분히 차분히 흔들어주면 되는데, 자, 팔꿈치는 살짝 구부린 상태로 흔들어줘야겠죠? 자, 자기가 갈 수 있는 만큼 좌우로 밸런스 맞춰서 움직여주면 됩니다. 자, 상체는 가만히 있도록 해야 돼요. 상체는 수직 그 모양 그대로 허리 밑으로만 움직이, 움직이도록 노력해주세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이 너무 세게 반동을 주면서 이렇게 세게 하면 안 되겠죠? 이거는 놀이기구겠죠? 놀이기구. 이게 절대 안 되고. 자, 그리고 상체는 고정이라고 했어요. 상체도 같이 움직이는 예시를 보여주도록 할게요. 잘못, 잘못하는 예시.
이게 바로 상체를 열심히 움직이고 있죠. 상체도 같이. 이러면 안 됩니다. 상체는 고정, 하체만 움직이도록 허리 아래로만 복근에 약간의 긴장을 주면서 해주세요. 자, 운동을 멈추면 정확하게 트위, 어, 롤링이 멈춰지면 한 발씩 내려와 줍니다. 자, 안전하게 우리 두 번째 파도 타기 기구 활용해 봅시다. 자, 그럼 저희 둘이 두 번째 운동기구 파도 타기를 이십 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것부터 손잡이 잘 잡고 한 발씩 차근차근 올려주고 상체는 고정. 자, 이십, 이십 회 실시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배에 힘을 주세요. 여섯, 일곱, <laughs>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천천히 롤링 멈추고, 자, 안전하게 한 발씩 내려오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파도 타기 기구 끝났습니다. 자, 우리 이제 세 번째 운동기구, 여기에는 공중 걷기라고 우리 한글, 아름다운 한글로 잘 되어 있는데 보통 크로스 컨트리라고 말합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앞에 손잡이가 있죠. 우리 바이킹 타는 것처럼 손잡이를 잡고 한 발씩 올리고 크로스, 다리를 교체하면서 흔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절대 주의할 점은 팔에만 힘을 줘서 팔로 흔드는 게 아니라 하체, 온전한 하체 근육으로만 흔들어주는 겁니다. 선생님, 그러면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하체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되겠죠. 항상 손잡이 먼저 잡고 한 발씩 한 발씩 올려주고, 자, 두 발이 먼저 이렇게 같이 동시에 가는 게 아니죠. 크로스 컨트리 이름하야 똑같이 크로스, 크로스 하면서 교체하면서 해야 돼요. 자, 팔의 긴장도를 풀고 사, 간단하게 손잡이에 손만 얹고 가슴은 항상 핍니다. 가슴 항상 펴고 상체 수직으로 세우고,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린 채로 크로스, 하체, 뒤에 햄스트링, 뒤, 뒤에 대퇴 이두근도 땡, 스트레칭이 되고 앞에 대퇴 사두근, 허벅지 앞근육이 지탱되면서 버텨주면서 아래 하체 근력으로만 흔들어주는 겁니다. 당연히 약간 배에는 긴장을 줘야겠죠.
자, 어깨 내리고, 어깨 내리고, 정면 바라봐주고. 자, 이렇게 운동이 끝났다 싶으면 자연스럽게 반동을 멈춰주고요. 당연히 한 발씩 발 디딜 곳을 먼저 본 다음에 내려옵니다. 안전하게. 자, 이렇게 세 번째 운동기구 공중걷기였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둘이 세 번째 운동기구 공중걷기를 일 회 일 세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왕복 이십 회 할까요? 똑같이? 대답이 없나요? 네! 오케이. 손잡이 먼저 잡고 한 발씩 안전하게 올라가 줍니다. 자, 올라와 줬으면 두 발 교체, 교차해서 왕복 이십 회 시작! 하나, 둘, 셋. 무릎 살짝 구부리고, 다섯. 어깨 내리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팔에 힘 주는지 신경 써보고, 둘, 열셋, 열넷. 하체 힘으로만 합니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운동 끝났으면 자, 반동 멈춰주고, 다 정지된 상태에서 한 발씩 발 디딜고 찾고 내려와 줍니다. 짠! 자, 선생님이 이제 네 번째 운동기구 앞에 왔습니다. 이름은 양팔 줄 당기기입니다. 양팔을 이용해서 줄을 당기니까. 자, 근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야외 체육시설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손잡이 등이 깨져서 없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깨져서 날카로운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주의해서 먼저 사전에 잡기 전에 항상 잘 살펴보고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 먼저 손, 손을, 양손을 줄을 잡고, 자, 줄 옆에 가운데에 몸을 위치시킵니다. 수직으로. 자, 먼저 한 팔을 올려줍니다. 근데 내릴 때, 내릴 때 뒤에 광배근, 뒤에 등, 등 근육이 사용될 수 있도록 쫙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줘야 돼요. 등 근육이 쫙 조여진다. 그럼 날개뼈가 쭉 조여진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그리고 팔은 여기 위 어깨 뽕, 어깨 뽕, 뽕이라고 생각해요. 불룩 튀어나오는 부분이 삼각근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자극되는지 한번 느껴보세요. 자, 그러면 자, 수직으로 위치하고, 자, 광배근을 이용해서 쭉 당겨주고 있고, 자, 반대쪽 손이 어느 정도 힘을 주면서, 어, 자극을 줘야지, 힘을 주면서 강도를 줘야지, 당길 때 당기는 팔에 그리고 등 근육이 자극되겠죠. 이거를 빨리 빨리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천천히 천천히, 운동은 빨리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천천히 자극을 느끼면서 해야지 굉장히 운동이 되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벌써 땀이 나고 있어요. 슬슬. 자, 일 회는 왕복 십 회를 해볼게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하는 거고, 자, 놓을 때는 우리 매너 좋게 균형을 맞춰놓고 어, 운동을 종료합시다. 알겠죠? 우리 네 번째 운동기구 양팔 줄 당기기를 십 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 가운데 위치시키고 두 손 잡고 먼저 한 팔 올려주고, 자, 시작. 자극을 느껴주면서 하나, 쭉, 둘, 등 근육 조여준다고 생각하면서 셋, 넷, 반대쪽 팔에도 힘을 주, 줘야 돼요. 다섯, 여섯, 부들부들 걸릴 정도로 힘을 줘서 안 내려오게 일곱, 좀 버텨줘야지 반대쪽 당기는 쪽의 근육이 힘이 들어가겠죠. 여덟, 아홉, 열. 자, 수평 맞춰놓고 네 번째 운동 끝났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운동기구 stepper, 보통 stepper라고도 하고 스텝 사이클, 사이클처럼 발을 자전거처럼 굴릴 때처럼 이렇게 한다 해서 스텝 사이클이라고도 해요. 자, 이 운동기구는 하체 근육이 어, 이렇게 무릎을 조금 스쿼트 할 때처럼 많이 구부려주면 하체 근육을 많이 쓸 수 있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유산소 운동이 되는 심폐지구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운동기구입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활동 예시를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먼저 항상 손잡이 먼저 안전하게 잡고 낮은, 낮은 발쪽부터 올라갑니다. 낮은 계단부터 올라가고, 자, 이 발로 지탱해주면서 반대쪽 다리 올려줍니다. 자, 이거 굴릴 때 주의할 점이 앞꿈치, 발 앞가락, 발가락 쪽에 음, 힘을, 무게중심을 지-, 디딘다 생각하지 말고 뒤꿈치, 뒤꿈치에 항상 무게중심을 버텨준다 하고 생각하고 굴려주는 거예요. 무릎을 과도하게 무릎을 조금 구부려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러면 엉덩이랑 허벅지, 앞쪽 근육이 운동이 많이 되겠죠. 근데 이 손을 잡이로, 손잡이를 팔을 쓰면서 흔들어주면 다리는 전혀 운동이 안 되는 거예요. 하체로만. 손은 그냥 지지하는 거 역할입니다. 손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하체로만 운동을 해줍니다. 오, 선생님 진짜 이게 자극이 많이 돼요. 지금 스쿼트 한 열 개 한 것 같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꿈치. 자, 다시 한번 옆모습으로 보여주도록 할게요. 손잡이 먼저 잡고 낮은 계단부터 올라갑니다. 무릎을 과도하게 구부려준다 생각하고 뒤꿈치에 무게중심을 옮겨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손은 거들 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세트 한 이십 개를 해야지 이십 개가 딱 좋게 자극이 될 것 같아요. 열 개는 좀 약하고 왕복 이십 개. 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낮은 곳부터 낮은 곳으로 무게중심 이동시키면서 내려와 줍니다. 자, 여섯 번째 운동기구, 우리 역기 내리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역기 내리기는 광배근과 더불어서 가슴 근육, 가슴 근육으로 써, 쓰는 거니까 상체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선생님이 봤을 때 이 공스장에서 제일 운동이 잘 되는 기구인 것 같아요. 역기 내리기. 다른 거는 못하더라도 역기 내리기는 제대로 한번 우리 배워봅시다. 자, 여기 의자가 있어요. 의자에 앉고. 근데 공스장이 조금 아쉬운 점이 이 의자 높이를 조절할 수 없다는 거, 그리고 팔 높이, 손잡이 높이를 조절할 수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무게도 자기 몸무게만을 이용할 수 있고 더 올릴 수 없기 때문에 그게 헬스장과의 차이점이에요. 근데 충분히 밖에서도 지금 헬스장 가기가 꺼려지는 친구들은 밖에서도 이렇게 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의자에 앉고 엉덩이를 의자 등받이 쪽에 최대한 붙여줍니다. 자, 허리는 세워줍니다. 자, 가슴은 이렇게 모아주는 게 아니라 펴줘야 돼요. 펴줘. 펴서. 자, 어깨선은 내려주고, 자, 손잡이를 잡습니다. 역기 내리기니까 내릴 때, 내릴 때 힘이 들어가겠죠. 내릴 때. 내릴 때 그러면 호흡은 후. 우리가 힘을 항상 줄 때는 후. 자, 힘을 뺄 때, 힘을, 무게를 내릴 때는 하, 마시면서, 들이마시면서. 자, 힘을 줄 때 후, 들이마시고, 힘 빼고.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당겨볼게요, 선생님이. 자, 쭉. 자, 먼저 선생님 발은 지면에 닿아 있어요. 지면에 지지하고 있어요. 최대한 턱걸이, 턱걸이 하는 것처럼 이 발을 내 가슴, 쇄골까지 내려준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후, 버텨주면서 내려줍니다. 이거를 빠르게 하면 부상의 위험이 있어요. 쿵! 하면 절대 안 돼요. 버텨주면서 내려갑니다. 후, 하, 마시고 들이마시고, 다시 후, 마시고. 자, 일단 초보자들은 이렇게 지면에 두 발을 딛고 하는데 조금, 아, 네, 이 정도면 좀 할만한데? 하는 친구들은 발에, 발을 지면에서 떨, 떨어뜨리고 앞으로 나란히 하던지 약간 트위스트 꼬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당겨줍니다. 후, 선생님 덜덜덜 떨리고 있어요. 자, 자, 팔꿈치가 모아지지 않게. 자, 이렇게. 자, 이제 힘드니까 일 단계로 할게요. <laughs> 자, 이렇게 팔꿈치 각도, 팔꿈치도 최대한 옆구리, 옆구리로 내려온다 생각하고, 그러면 등 쪽 근육, 광배근이 조여지겠죠. 팔꿈치 봐주세요. 팔꿈치. 팔꿈치. 자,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시 선생님의 파트너와 함께 일 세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이제 여섯 번째 운동기구를 일 단계와 이 단계를 각각 오 회씩 연달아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등받이에 엉덩이 붙이고 앉아주세요. 자, 손잡이 잡았, 잡, 잡았나요? 자, 일 단계 오 회 시작. 하나, 둘, 버텨주면서 셋, 넷, 다섯. 잠깐 팔 풀고, 팔 풀고. 자, 이 단계 바로 해봅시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이건 진짜 오, 십 회만 해도 땀이 나기 때문에 꼭 삼 세트에서 오 세트 정도 해주면 굉장한 상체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덟 번째, 드디어 마지막 여덟 번째 공스장 헬스 기구에 도착했습니다. 이름하여 딱 봐도 뭐예요? 윗몸 기기 하는 거죠. 자, 이 윗몸 기기 기구를 가지고 선생님이 두 가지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상체 복근, 상복근, 상, 위쪽, 위쪽 복근에 자극이 되는 어, 운동. 두 번째, 하복근, 하복부에 자극이 되는 운동으로 나눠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딱 봐도 이쪽 이렇게 발이 거, 발을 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러면 발을 넘어가서 하체를 이쪽에 놔두고, 자, 천천히 뒤로 누워줍니다. 자, 윗몸 기기 할 때처럼 발걸이에 발등을 완벽하게 걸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허리 아픈 친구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허리 아픈 친구들은 되도록이면 하지 말고 이 윗몸 기기를 가지고 먼저 상복부를 자극시키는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발걸이가 있죠? 발걸이 쪽으로 하체를 이동시키고 발을 걸어줍니다. 자, 주의할 게 허리에 진짜 심각하게 어, 조금 무, 무리가 갈 친구들은 하면 안 돼요. 이 윗몸 기기는 허리에 굉장히 부담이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자, 코어 운동, 코어 자극 시켜서 우리 중심 근육 잘 잡고 싶은 친구들, 그리고 오래 공부하다 보면 허리가 아프다 하는 친구들, 응? 서서 좀만 걷다 보면 허리가 좀 힘든다 친구들은 이 크런치 동작, 상복부 자극을 시키는 크런치 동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천천히 누워주세요.
자, 천천히 놓아주고 윗몸 일으키기처럼 완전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 턱을 당기고 상체 조여주는 것만 하는 거예요. 조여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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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여주기. 이거를 열 개나 스무 개 자기가 가능한 정도로만 하면 됩니다. 상체 복근에 상, 위쪽, 위쪽 복근에, 위쪽 복근에 자극이 되는지 느껴보세요. 자, 이렇게 먼저 상복근에 도움이 되는 첫 번째 동작을 했고, 이제 두 번째 하복부에 자극이 되는 동작을 하려면 반대로 누워줘야 됩니다. 반대로. 자, 반대로 누워주고 여기 이 원통 쪽을 우리가 손잡이라고 생각하면서 손잡이로 생각하거나 이렇게 잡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이렇게 잡거나 여기 옆에를 잡거나. 자, 두 발을 모아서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체 하복근에, 아 <laughs> 힘든데? <laughs> 하복근에 우리 힘을 주고. 이거 안 되겠다.
안 되지, 안 되지.
잠깐만 잠깐만.
이게
자, 여러분, 선생님이 하복근 운동을 하려고 했지만 이 경소, 경사도가 너무 급해서 미끄러져서 뒤로 내려갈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 이 우리 학교 주변에 있는 공스장 윗몸 기계로는 하복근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복근 할 때는 두 발 모아서 이 아래로 이렇게 수직까지 올렸다가 내려주고 올렸다가 내려가지고 이 동작을 하는 건데 조금 평평한 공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선생님과 같이 여덟 가지 우리 혜원중학교 옆에 있는 공스장에서 운동기구를 이용해서 운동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하고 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교할 때나 등교할 때 어, 시간 있으면, 여유 있으면, 그리고 친구 만나러 가, 가기 전에 한 번씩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늘 깜짝 퀴즈가 있습니다. 오늘 총 여덟 가지의 운동기구를 선생님과 같이 배웠는데 이 여덟 가지의 운동기구의 명칭을 지금까지 배운 거를 잘 기억한 학생들 여덟 가지를 잘 맞추는 가장 많은 반이 있으면 선생님이 칭찬 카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가지예요. 총 여덟 가지. 까먹은 친구들 다시 동영상 뒤로 가기 해서 맞춰보도록 하세요. 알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바이.